침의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 궁금하시죠?
원리. 네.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한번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네, 박소연 원장님.
네. 침은 앞에서 막힌 거를 뚫어준다고 표현을 하셨는데
네.
네네네.
저는 약간 다른 쪽으로 접근을 해볼게요. 요즘에 이 코로나 때문에 면역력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뚝뚝 떨어졌잖아요.
아.
면역력은 뭘까요? 외부에서 나쁜 게 들어왔을 때
네네.
네.
걔를 이기려고 싸우는 거잖아요.
막아야죠. 그렇죠.
자, 이게 침의 원리도 이 면역 효과를 이용을 하는 건데 침을 놓으면 평소에는 침을 놓으면 자극이잖아요.
자극이죠.
음.
외부에서 자극을 받으면 이 몸의 면역 체계가 이거를 외부에서 침입한 적으로 인식을 해요.
네. 그럼 이제 몰려야 되죠.
그러면서 몰리죠.
그렇죠.
면역 반응이 이쪽으로 몰리면서 면역 반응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침의 원리예요.
재생이구나.
네네.
음.
그래서 우리 이게 영화 보면 이렇게 상처가 확 났는데 갑자기 상처가 확 아무는 그런 영화 있잖아요.
네. 어.
눈에 그렇잖아요.
많아요.
근데
예.
네.
그냥 사실 상처가 났거나 어떤 좀 통증이 있으면 내버려 두면 낫기는 해요. 하지만 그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 사이에 통증이 심하잖아요.
음. 음.
그런데 침을 이용하면 그 재생력이 시간이 훨씬 단축이 되고 또 그 사이에는 침을 맞음으로써 그 통증의 그 뇌에 다니는 신호를 차단을 하면서 통증을 일시적으로 잊게 만들어요.
네. 신호를? 아.
그래서 이제 약간 그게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은 침을 맞으면 며칠 동안 괜찮고 그다음에 또 젊으신 분들은 침을 맞고 통증이 컨트롤되는 그 사이에 자연 치유력이 생겨서 통증도 완전히 낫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연세가 드시면 아무래도 면역력도 떨어지고 그다음에 기운이 없고 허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건장하고 젊고 이러신 분들이 훨씬 침 효과가 좀 빨리 나와요.
음. 아. 네.
그래서 결국은 침의 원리는 면역력을 이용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면역력을.
아, 네.
그러니까 참 한의학이 정말 대단한 게 자기의 재생 능력을 최대한 끌어내서 이게 부작용이 그렇게 없다라는 말이 이런 건가요?
음. 네. 맞아. 아니, 진짜 원장님 말씀 듣다 보니까 갑자기 드는 생각이 우리 뭐에 골절이라든지 인대 손상일 때 침을 맞아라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저는 뭐 침 맞는다고 해서 뼈가 다시 붙는 것도 아니고 왜 맞아야 하나라고 했는데 이게 회복되는 걸 속도를 높여줘서 골절 시 혹은 인대 손상에도 침을 맞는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제대로 이해한 거 맞을까요?
침을 맞아요. 맞아요. 침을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골절이나 인대 손상이 심할 때는 뭘 하죠? 깁스를.
네.
깁스.
깁스를 해줘. 깁스를 하는 원인은 치료일까요? 아니에요.
그럼
고정이에요.
고정이요. 아,
고정은 자,
고정하소서.
네.
움직이지 말아라.
음.
움직이면 뼈도 안 붙고 인대가 빨리 안 나.
아, 네.
그냥 가만히 있어라. 그런데 이제 그 신호는 뭐냐면 가만히 있게 되면 뼈는 붙지만 주변의 근육이나 인대들 연부 조직도 같이 스탑을 해요, 기능을.
음.
그러면은 이거 기부스를 풀었을 때 그 스탑했던 연부 조직의 기능을 살려야 되잖아요.
네. 음.
그러기 위해서 침을 맞는 거예요. 그래서 침은 뼈를 빨리 붙게 하는 그런 저기보다는 기부스를 함으로써 굳어버린 주변의 연부 조직, 근육이나 인대를 빨리 제자리로 자기 기능을 찾아가게끔 하기 때문에 깁스를 푼 다음에 혹은 반기부스 할 때는 좀 풀었다가 침을 놓고
음.
다시 또 다시.
다시 이렇게.
아.
음.
그래서 꼭 골절 후유증이라든지 어떤 그런 손상에는 연부 조직은 침 치료를 반드시 받아라 라고 권해드리고 있죠.
네.
자, 여기서 기습침 같은 기습 질문 하나 드릴게요.
<laughs> 네.
아까 인대 아픈 자리, 또 그 자리, 뭐 찢어진 자리, 재생.
네. 그 자리. 음.
근데 이게 아픈 쪽이 반대 방향에 놓는 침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어떻게 된 겁니까?
네.
인체의 경락이 한 방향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방에 대칭으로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침은 이렇게 막힌 거를 뚫어준다는 얘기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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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잖아요. 특히 기부스 같이 묶어놓은 경우에는 거기를 직접 못 놓기 때문에
음, 음,
네.
이쪽 반대편의 혈자리를 자극을 하면 이게 돌아서 아픈 부위로 이 건강한 기가 전달이 되면서 그쪽 회복을 빠르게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음, 돌아가는구나. 어, 어, 어.
네.
대칭 치료를 해서 한방에서는
오.
대칭 치료.
좌병우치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아, 좌병, 우치.
네. 와. 기습 질문에도 우리 원장님께서 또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
어. 진짜 편한.
<laughs>